그런데 특활비 147억을 증빙 없이 사용한 내란수괴 윤석열, 2년 10개월간 법카 1억 4천만 원을 사용한 이진숙, 초호화 식비로 법카 1억을 사용한 원희룡, 주유비를 2년간 법카 5,700만 원을 사용한 나경원, 검찰 재직 시 특활비로 4천만 원을 쓴 홍준표, 당대표 재직 시 법카로 한 달에 2천만 원씩 사용한 이준석, 이들은 아무도 처벌받지 않았습니다. 판사들은 도대체 어떤 잣대로 판단하는 것일까요? 대한민국 법에 돈 많은 저 기득권 세력들은 어떤 잘못을 해도 무죄니까 마음대로 해도 된다는 게 적혀 있습니까? 내란수괴 윤석열은 감옥이 아니라 자기 집에서 나라 돈으로 경호받으며 개 끌고 산책 다니고 있습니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한데 무기징역감인 악마들한테는 무죄를 내리고 저항할 힘도 줄도 백도 없는 국민들한테는 벌을 내리는 대한민국 사법부, 이 자체로도 다 탄핵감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처럼 사법부는 원래부터 국민 편이 아니었습니다. 기득권 편이었습니다. 지금은 내란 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란을 이어가려는 내란 잔당들과 함께 국민의 열망을 법기술로 짓밟으며 희대 정치재판, 대선 개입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사법부가 대통령, 언제부터 사법부가 대통령을 뽑는 곳이었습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안 됩니다. 대통령은 국민인 우리 손으로 직접 뽑을 것입니다. 조희대를 포함한 대법관 10명의 이름을 똑똑히 기억할 것입니다.
기억하라!
오늘 고법이 이재명 선거법 파기환송심 기일을 6월 18일로 미루겠다 발표했습니다. 국민들이 무서웠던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토록 민심은 무섭습니다. 국민이 이겼습니다.
국민의 승리!
이렇게 우리는 매일 한 발자국씩 앞으로 전진할 것입니다. 국민 주권을 빼앗는 모든 적폐 권력들과의 싸움에 우리는 주춤하지 않을 것입니다.
전진, 투쟁!
사법부는 대선과 연관 지어진 모든 심리를 다 중단하십시오. 국민이 끝까지 지켜보고 싸울 것입니다.
투쟁!
야당 역시